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사일 월요일 시그널마스터 해외선물 자동신호 차트 마스터 차트 리뷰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미국 부양책이 혼조세를 띠고 또 영국의 브렉시트가 특별한 딜 없이 no deal 브렉시트의 우려성까지 커진 가운데 다우 기준으로 강보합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혼조세를 이제 유지를 했는데요. 오늘은 나스닥 차트를 보면서 해외선물 자동신호 차트 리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그널마스터 네이버 삼천 명의 구독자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해외선물 자동매매 자동신호 차트 유튜브와 네이버에서 시그널 마스터를 검색하시면 지금 보시는 차트 그리고 매뉴얼 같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뉴스 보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뉴욕 증시가 미 부양책 그리고 또 영국의 브렉시트에 대한 불확실성에 대해서 혼조세를 이루면서 다우가 이제 약 강보합세로 이제 마감을 했죠. 일단은 부양책 뭐 타결 얘기는 계속 나오는데 일단은 돼봐야지 아는 거고, 그리고 영국에서 지금 백신, 백신 시작을 했는데 이거와 또 별도로 브렉시트에 대해서 no deal 브렉시트로 그냥 영국이 아무 이익 없이 떠날 수 있다, 이런 부분 때문에 no deal 브렉시트의 가능성이 커졌다고 또 봅니다. 이런 가운데 전반적으로 이제 주말을 맞이하면서 조금 조용하게 보내기 위해서 보합세로 마감을 했고요. 미국에서는 지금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이번 주죠. 월요일, 화요일에 백신 접종이 조기에 시작할 수 있다, 이런 부분을 지금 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미국 부양책 혼조세를 알리는 가운데 나스닥 차트를 보면서 진행하겠습니다. 나스닥. 나스닥 미국장 개장쯤에 하고요. 나스닥 시작합니다. 나스닥 첫 번째 신호는 매수입니다.
나스닥 나스닥 매수 진입.
나스닥 매수. 크게 볼게요. 나스닥 만 이천삼백 선에서 지금 반등을 시도하고 있는데 나스닥 일 차, 이 차 익절 나가고요.
나스닥 입절.
일 차 열두 틱, 스물네 틱, 사십 틱까지 갔습니다.
나스닥 입절.
사십 틱까지 갔죠. 지난주 금요일장 나왔던 신호를 가지고 분석 같이 해드립니다. 자동 신호 차트 전체 칠십육 틱 해서 사십오만 원 수익 찍고요. 두 번째 진입 보겠습니다. 이 차도 매수네요.
나스닥 나스닥 매수 진입.
이 차 매수 쭉 가는지 보죠. 일 차, 이 차, 삼 차 해서 익, 익절이 바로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차도 매수로 찍고요. 삼 차 진입까지 볼게요. 만 이천삼백오십까지 갔다가 살짝 내려오네요. 나스닥 매도
나스닥 나스닥 매도 진입.
매도 진입 일 차, 이 차 좀 빨라집니다. 이쪽에서 살짝 올라가는 척 하면서 기존에 이 얇은 매물대를 못 뚫고 매수 두 번에다가 막힌 다음에 매도로 갈아타는 거죠.
나스닥 입절.
삼 차 사십 티까지 해서 한번 출렁거립니다.
나스닥 입절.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걸린 시간은 약 사오십 분 정도 좀 걸렸고요. 나스닥 지난주 금요일 백삼십오만 원. 네, 이렇게 됐습니다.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됩니다. 미국 부양책 어떻게 다시 또 결론이 나는지 좀 보고요. 또 백신에 대해서 좀 더 좋은 효과 또 기대를 해보죠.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